다이어트는 이게 몸의 염증과 활성산소를 유발해서 결국에는 암까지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염증은 낮추고 면역력은 높이는 그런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느라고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밥 먹고 나서 식후에 이렇게 너무 졸리고 막 무기력하고 이런 <laughs> 항상 경험하시죠.
당연하죠. 네. 항상. 항상 매일 식곤증.
모든 분이 그러지 않을까요?
잠 못 가면 밥을 안 먹어요. 그래서.
네, 이렇게 식후에 많이 졸리고 무기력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에 이제 굉장히 많은 연관성이 혈당 때문이거든요.
혈당.
네, 이게 혈당이 급격하게 높았다가 이제 떨어지게 되는 그런 혈당 스파이크가 이런 식후에 이런 졸음이나 그다음에 무기력 같은 증상들, 그리고 오히려 이제 허기짐을 빠르게 유발하는 그런 것들의 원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밸런스 게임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아, 네.
자, 김사랑 선생님이 준비한 밸런스 게임 첫 번째는 의외로 혈당을 올리는 음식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백미를 미역국에 말았을 때입니다.
네.
그리고 현미밥은 미역국과 따로 먹었어요.
네.
어떤 경우가 혈당이 더 높게 올랐을까요?
당연히 백미죠.
우리 뭐라는 거예요?
아니, 백미 말아먹는 게 후루후루 먹었으니까 푹 올라가죠.
아유, 백미를 말아보요.
그래요? 자, 일단 의견은 통일이 됐는데 백미를 미역국에 말았을 때는 148이 올라갔고요.
네.
와.
그리고 현미를 미역국과 따로 먹었을 때는
따로 먹었습니다.
과연 미역국과 현미밥의 혈당 수치는 모두의 예상과 일치할까요?
현미를 미역국과 따로 먹었을 때는 156입니다.
왜 그러지?
뭐야?
왜?
더 많이 올라요.
왜 그래? 왜요?
왜요?
문제는요, 이 현미가 바로 찰현미였습니다. 네.
찰현미.
의외로 이런 찰자가 붙은 그런 잡곡류들은요, 혈당을 굉장히 많이 높이더라고요.